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예, 오늘 창세기 강해 예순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신 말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갖고 마음의 방황을 멈추게 하려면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다. 친구를 잃는 것은 많이 잃는 것이다. 건강을 잃는 것은 다 잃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경제활동에 필요한 돈, 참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생 전부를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조금 어렵고 불편함을 감수할 뿐이다 하는 이야기죠. 우리가 살아가는데 좋은 친구를 갖는다는 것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친구를 잃어버린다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 또 아픔, 고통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결국 우리의 삶 자체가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이야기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돈, 친구, 건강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무엇을 잃어버릴 때 다 잃어버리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에게선 마치 죽음을 맞이하는 것과 같고 종말을 경험하는 것과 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크리스찬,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고 그의 인생에 무슨 희망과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마음의 욕심과 자기 감정을 쫓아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 이 하박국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고통스러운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인생의 가장 고통의 순간에도 역설적으로 믿음을 붙들기만 하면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것 아닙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이 아무리 풍요로워도 믿음을 잃어버리면 그의 삶 자체가 혼란과 방황에 빠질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신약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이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이 살던 주후 일 세기 그 유대와 소아시아, 로마 환경 가운데 그 모든 환경은 유대인들과 특별히 크리스찬들에게는 너무나 힘든 고통의 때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박해를 당하고 엄청난 고난을 겪어야 했던 역경의 때죠. 그러한 때에 믿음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세상이든, 내가 어떤 경우를 만나든, 어떤 환경을 또 상황 속에서 살아가든지 관계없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우리 인생의 방황과 흔들림을 결정짓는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좀 더 구체적으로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 또 믿음이 약해지거나 흔들릴 때 어떤 마음의 방황이 찾아오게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 세 가지 마음의 방황이 찾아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일 절 한번 주목해 보세요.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사 장에선 그 조카 롯을 구해내기 위해서 헤브론에서 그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그돌라오멜과 함께한 연합군들을 무찌르고 조카를 구출해냅니다. 얼마나 담대한 또 용기 있는 행동입니까? 그리고 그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얼마나 높이 찬양을 했습니까? 근데 십오 장 들어오자마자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무슨 영문인지 지금 이 아브라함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 후반부 말씀을 보면 이해가 되지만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의 중심이 자꾸 이리저리 방황하게 될 때 결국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라는 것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 마음의 방황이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에 두려움이 엄습해 온다고 하면 나를 두렵게 만드는 그 일, 그 자체보다 하나님에 대한 내 믿음이 어떠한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살아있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 마음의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로 믿음이 약해지거나 흔들리게 되면 마음에 조급함이 찾아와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투정 섞인 어투로 항변하고 탄식 섞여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자식을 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자식이 없으니 이제 내 상속자는 내 집에서 내가 길리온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엿볼 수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 상태가 무엇입니까? 조급해진 것이죠. 여러분, 왜 이렇게 아브라함 마음에 조급함이 찾아왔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약속, 그 약속이 흔들렸기 때문에 결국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탄식 섞인 어투로 자신의 조급함을 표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할 때 마음의 안정을 잃어버리고 불안에 빠져서 조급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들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마음이 조급해지게 되고 조급한 마음에서 선택한 것은 반드시 우를, 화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런 예로 한 가지 예를 든다고 하면 사울 왕을 들 수 있겠습니다. 사울 왕이 주변에 블레셋 사람들에 의하여 공격을 받고 둘러싸여 있을 때 사무엘이 와서 전쟁이 나가기 전에 제사를 지내주겠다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 사무엘이 더디게 옵니다. 그러자 이 사울의 마음이 조급해지게 되었고 그 조급한 마음이 어떤 일을, 정말 경우 없는 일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어떤 일을 행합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 드려야 되는 제사를 대신하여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 흩어지는 병사들을 다시 모아가지고 전쟁에 나갑니다. 여러분 마음이 조급해지게 되면 하나님이 하실 일도 내가 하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구분해 주신 그 일을 범하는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경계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하면 조급함이에요. 조급함으로 결정하고 선택한 일은 반드시 그 결과가 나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 어떤 마음의 방황이 찾아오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타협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아브라함이 한 번 더 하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자식을 주지 않았으니 이제 내 상속자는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 집에서 내가 길리운 이 엘리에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타협하고 흥정하는 일을 끝까지 지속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나를 향해 무엇인가 이루고 있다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면 자꾸 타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하고 세상과 타협하려고 하고 내 속에 있는 욕심과 감정과 타협하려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타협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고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더디 이루어지는 일 때문에 회의와 불신에 사로잡혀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나를 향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타협이 아니라 오히려 인내와 성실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마음의 상태가 혼란에 빠지고 방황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인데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 믿음이 흔들려서 마음의 방황이 일어나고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강제로 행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를 밖으로 이끌어내서 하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저 하늘에 있는 별들을 세어보라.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마음의 방황 속에 있는 그에게 하시는 말씀, 그게 뭡니까? 밖으로 나오라. 지금 내 마음이 방황과 내가 원치 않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하면 빨리 빠져나와야 됩니다. 마음의 방황에서, 생각의 흔들림에서, 믿음의 흔들림에서 빨리 나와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늘을 주목하고 바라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적 표현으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믿음을 확고히 갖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내 감정에서 빠져나와 믿음을 붙들어야 됩니다. 내 마음의 방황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의 혼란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이 회복될 때 우리의 삶의 안정과 또 우리가 만나는 인생의 모든 사건들 앞에서 당당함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어떤 결단을 합니까? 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 마음 혼란, 방황에서 빠져나오라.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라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 마음의 방황, 그 마음의 혼란됨, 생각의 어지러움에서 빠져나와 자신의 약해진 그 믿음을 다시 돈독히 하고 하나님을 향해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고 바라봅니다. 그 믿음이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를 기뻐하셨다, 의로 여기셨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언제 가장 기뻐하실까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시 굳건히 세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중심을 잡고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새로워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회복될 때 가장 기뻐하실까요? 그것에 대한 답을 우리가 십삼 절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질 한 사건을 예시해주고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이제 너희들이 큰 민족을 이루기 전에 이방 나라에 객이 되어 그들을 사백 년 동안 종이 되어 섬길 것이다 말씀하세요. 이것이 무엇에 대한 예고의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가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게 되는 그 땅에서 엄청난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신 까닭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아, 바로 이 믿음이 있어야만 앞으로 내 인생, 내 자녀들, 내 자손들에게 이루어지는 그 엄청난 고난과 고통의 순간에도 당당함을 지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사백 년의 그 엄청난 고난의 시간, 그들 앞에 다가오고 있는 그 위기, 그들이 만날 이 고통을 무엇으로 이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절대 믿음, 하나님을 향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그 중심에 믿음이 살아있을 때 그 믿음이 바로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을 이기는 능력이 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믿음은 마치 나무의 뿌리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오래전에 그 로키산, 그 랍슨 마운틴 정상에 올라갔을 때 그 산 꼭대기에 아주 낮게 몸을 마치 구부린 듯이 그 숙여가지고 자라고 있는 그 소나무들을 봤어요.
그 나무들이 그 바위 틈 속에서 자라는데 얼마나 척박한 환경인지 모릅니다. 산소도 부족하지요. 그 추위는 또 어떻습니까? 그 뜨거운 태양은 얼마나 장렬하고 그 나무에게 고통스럽겠어요. 근데 그 모든 고난과 환경들을 이겨내며 꿋꿋이 자라는 그 소나무들이 얼마나 용감하고 대단한지 모르겠어요. 그들이 그 나무 산 꼭대기에서 자랄 수 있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뿌리에 있었어요. 뿌리. 뿌리가 살아있기에 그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푸르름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소나무됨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어떤 고난과 역경과 풍파를 만난다 하더라도 내 믿음의 뿌리가 깊이 하나님과 말씀과 약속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하면 사백 년이 아니라 사천 년이나 되는 환경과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마음의 방황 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의 방황을 어떻게 하면 멈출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 그건 정확합니다. 믿음이 살아야, 믿음이 분명해야 인생의 흔들림과 마음의 방황을 멈출 수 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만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아브라함의 이야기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방황을 멈추게 하려면 그 중심에 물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 앞에 다가오는 환난과 고난과 역경의 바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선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고 분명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우리 자신에게 늘 평안과 내세의 소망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모든 지체들이 이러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